가성비 자급제폰 찾고 계신가요? 자급제폰은 이동통신사와 요금제, 약정이 자유롭기 때문에 스마트 요금제를 줄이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자급제폰으로 많이 갈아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5G 요금제가 나오면서 요금제의 가격대가 높아졌고 만족스럽지 않은 서비스를 보이면서 자급제로 이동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2023년 기준으로 가성비 자급제폰을 선정할 때 고려해야 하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50만원 이하 가성비 자급제폰 추천 top 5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가격입니다. 지금 추천해드리는 제품들은 쿠팡 기준으로 50만원 이하 자급제 핸드폰입니다. 두 번째는 최신 프로세서에 뒤처지지 않는 프로세서와 오래 들고 다닐 수 있는 배터리 성능입니다. 세 번째는 디자인과 카메라 성능입니다. 세 가지를 갖추고 있는 50만원 이하 가성비 자급제폰 추천 top 5를 해드리겠습니다. Top 5 삼성전자 갤럭시 A23 공기계 128GB 가격은 32만원입니다. 고화질 영상을 즐길 수 있는 대화면 디스플레이로 90Hz 주사율 표시로 장면에서 장면으로 자연스럽고 매끄럽게 보여줍니다. OIS가 탑재된 50MP 고해상도 카메라와 8MP의 전면 카메라에 더해 접사 카메라 심도 카메라까지 적용되어 감각적인 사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무려 5000mAh 대용량 배터리와 25W 급속 충전 가능한 지원으로 배터리 걱정을 덜어드리며 넉넉한 128GB 내장 메모리 최대 1TB까지 추가할 수 있는 외장 메모리가 있습니다. octa-core 프로세서와 4GB 램을 탑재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여 가성비 자급제폰으로 추천합니다. Top 4 삼성전자 갤럭시 A33 자급제 가격은 41.5만원입니다. 놀랍도록 빠른 5G 네트워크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세요. 대용량 콘텐츠 다운로드 및 끊김 걱정 없는 실시간 스트리밍까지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뛰어난 성능으로 5 octa-core 프로세서의 뛰어난 속도로 멀티태스킹을 즐겨보세요. 6GB를 지원하여 앱 성능 개선과 더 원활하게 사용자 패턴을 알 수 있습니다. 콘텐츠를 부드럽고 선명하게 보여주는 90Hz 디스플레이로 디테일이 살아있는 화면 전환으로 영상을 더욱 몰입할 수 있으며 Super AMOLED를 지원합니다. A23과 동일하게 5000mAh 대용량 배터리와 25W 급속 충전 가능한 지원으로 배터리 걱정을 들어드리며 넉넉한 128GB 내장 메모리 최대 1TB까지 추가할 수 있는 외장 메모리가 있습니다. Top 3 애플 2022 아이폰 SE 3세대 가격은 63.5만원입니다. 초강력 칩 획기적인 배터리 성능 고속 5G 연결 수준급 카메라로 거침없고 실속 있는 아이폰 SE 성능을 보여줍니다. 순식간에 앱을 실행시키는 초강력 A15 AP와 여기에 더욱 향상된 배터리와 OIS가 서로 힘을 합쳐 배터리 사용시간을 끌어올려줍니다. 아이폰 2라면 카메라 성능을 들 수 있으며 사진을 찍은 후에 멋진 결과물을 화사한 11.9 디스플레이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터치 ID는 손가락 터치만으로도 빠르고 간편하고 안전하게 폰을 잠금 해제하고 앱에 로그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모든 새 아이폰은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동시에 지구에 끼치는 영향은 줄일 수 있도록 주요 혁신 기술을 바탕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Top 2 삼성전자 갤럭시 A13 자급제 가격은 26.2만원입니다.
167 TFT B컷 디스플레이로 시야를 넓혀 디테일까지 확인 가능하며 FHD 디스플레이로 매일 보는 콘텐츠도 선명하고 또렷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뛰어난 성능으로 octa-core 프로세서의 뛰어난 속도로 멀티태스킹을 즐겨보세요. 4GB를 지원하여 앱 성능 개선과 더 원활하게 사용자 패턴을 알 수 있습니다. 쿼드 카메라로 한 단계 수준 높은 사진을 촬영 가능하며 5천만 화소 메인 카메라로 기억에 남는 순간을 담으며 초광각 depth 카메라가 있어서 더 디테일 촬영이 가능합니다. A23과 동일하게 5000와 대용량 배터리와 25W 급속 충전 가능한 지원으로 배터리 걱정을 들어드리며 넉넉한 128GB 내장 메모리 최대 1TB까지 추가할 수 있는 외장 메모리가 있습니다. top 1 삼성전자 갤럭시 A53 자급제 가격은 48.5만원입니다. 놀랍도록 빠른 5G 네트워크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세요. 대용량 콘텐츠 다운로드 및 끊김 걱정 없는 실시간 스트리밍까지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뛰어난 성능으로 5 octa-core 프로세서의 뛰어난 속도로 멀티태스킹을 즐겨보세요. 6GB를 지원하여 앱 성능 개선과 더 원활하게 사용자 패턴을 알 수 있습니다. 콘텐츠를 부드럽고 선명하게 보여주는 120Hz 디스플레이로 디테일이 살아있는 화면 전환으로 영상을 더욱 몰입할 수 있으며 Super AMOLED를 지원합니다. 쿼드 카메라로 한 단계 수준 높은 사진을 촬영 가능하며 64MP OIS 카메라로 더 선명하게 울트라 와이드 카메라로 더 넓게 찍을 수 있습니다. A23과 동일하게 5000mAh 대용량 배터리와 25W 급속 충전 가능한 지원으로 배터리 걱정을 들어드리며 넉넉한 128GB 내장 메모리 최대 1TB까지 추가할 수 있는 외장 메모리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가성비 자급제폰 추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